한 달에 딱 백만 원만 더 벌고 싶다, 이런 생각 여러분 많이 하셨죠? 전 예전에 매달 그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서 딱 백만 원만 더 있으면 훨씬 마음 편하게 외식도 하고 옷도 사 입고 어, 아이들과 여행도 다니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 백만 원을 더 벌기 위해서 내가 혹은 남편이 추가적으로 노동을 해야 된다, 그건 또 싫잖아요. 그럼 어디서 백만 원을 추가로 벌 수 있을까요? 요즘 여러분 굉장히 많이 관심 있으시고 좋아하시는 배당주 투자가 있겠죠. 나 대신 내가 가진 돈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해서 내 통장에 돈을 꽂아주는 거 이미 많이들 하고 계시죠? 저는 배당을 목적으로 배당주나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커버드콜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느덧 이 커버드콜에 투자한 지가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커버드콜에 투자를 하면서 보니까 배당주나 배당 이티에프보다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목적에 한해서는 커버드콜이 훨씬 더 효율이 좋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투자한 커버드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수익률과 분배금 이야기도 함께 해보고요. 이 커버드콜 분배금을 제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앞으로는 또 어떻게 활용할 생각인지까지 두루두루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죠? 혹시 아직 제 채널을 구독 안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커버드콜 이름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해외 상장된 커버드콜에 투자하고 있지는 않고요. 두 개가 다 국내 상장된 미국 쪽에 투자되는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첫 번째는 에이스 미국 빅테크 세븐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이고, 두 번째는 라이즈 미국 에이아이 밸류체인 데일리 고정 커버드 콜입니다. 이름이 기니까 첫 번째는 그냥 에이스, 두 번째는 라이즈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먼저 에이스는요, 제가 작년 구월 구일에 첫 번째 투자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십이월에 엄청 올랐을 때 고점에서 <laughs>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타이밍을 잘 못 맞춥니다. 그래서 절대 저를 따라서 무지성으로 매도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쨌든 십이월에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해줬고요. 그리고 올해 오월 달에도 추가 매수를 또 했습니다. 한동안 마이너스가 계속 됐었는데 지금은 당연히 다 수익이 났죠. 특히 요즘은 빅테크가 살짝 주춤하고 있는 와중인데도 계좌에 찍힌 수익률 자체는 십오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이게 십오 퍼센트면 너무 수익률 낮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동안 받았던 분배금이 있잖아요. 그 분배금 제가 쭉 정리를 해봤는데 합계를 내보니까 분배금이 현재 수익만큼 비슷하게 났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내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분배금은 제가 세후 분배금을 정리를 해놓은 거라서 세전으로 계산하면 훨씬 더 수익률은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절세 계좌에서 투자를 하고 있지 않고 일반 계좌에서 분배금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세후로 계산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라이즈인데요. 라이즈는 올해 팔월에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이전에 타이거에서 나왔던 커버드 콜을 가지고 있다가 걔를 매도하고 라이즈로 갈아탔어요.
팔월에 샀고 지금 시월 말이니까 한 석 달 정도 된 건데 수익률이 어, 에이스보다도 더 좋습니다. 분배금도 에이스랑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요. 좀 더 길게 투자를 해보고 계속적으로 라이즈가 성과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 에이스를 조금씩 조금씩 매도하고 라이즈로 옮겨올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커버드콜 투자 잘못하면 원금 녹는다 이런 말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건 일 세대 커버드콜, 그러니까 주식을 따로 보유하지 않고 백 퍼센트 콜 옵션으로 수익을 내서 분배를 주는 것에 목적을 둔 커버드콜에 해당되는 얘기였고, 지금 이 세대 커버드콜 같은 경우에는 꽤 많은 부분을 주식으로 보유하면서 시장 상승에 같이 참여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 년 이상 투자를 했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굴곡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금이 녹아내리지 않고 잘 살아 있습니다. 일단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아까 이름이 다소 길다라고 하면서 에이스는 daily target covered call, 라이즈는 데일리 고정 커버드 콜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름이 살짝 차이가 있죠. 타겟과 고정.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호기심이 많아서 <laughs> 챗지피티에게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물어봤어요. 데일리 고정 커버드 콜은요, 주식 보유 비중이 항상 일정하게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제가 투자한 라이즈는 구십 퍼센트를 주식시장에 참여한다고 해요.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를 가지고 콜 매도 거래를 한다던가 아니면 다른 기타 등등의 우리에게 분배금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래를 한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비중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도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비중이 구십 퍼센트, 떨어져도 구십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면 daily target covered call은 뭐냐? 이 비중이 달라지는 게 바로 daily target covered call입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주식 시장에 참여하는 비중을 더 늘리고 떨어질 때는 이걸 줄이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좋을 때는 주식에서 돈을 더 많이 버는 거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주식 비중을 줄이고 대신 콜을 많이 팔아서 프리미엄을 벌어서 수익률을 만회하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게 daily target covered call이라고 합니다. 이걸 굳이 왜 설명을 드렸냐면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수익률 말씀드렸는데 이 커버드 콜의 수익을 보실 때는 단순히 계좌에 찍힌 수익률만 보시면 안 되고 분배금도 꼭 같이 포함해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많은 분들이 분배금을 받을 때는 기분이 좋은데 돌아서면 우리 까먹잖아요. 그건 그거고 수익은 또 수익대로 나야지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분배금 받은 거는 좋지만 커버드콜 생각보다 별로네, 나 이거 좀 잘못 투자했네 라고 생각하셔서 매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커버드콜 자체가 문제가 있다? 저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커버드콜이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으로 수익을 쭉쭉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맞지 않더라고요. 반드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 은퇴를 하신 분들이거나 은퇴를 앞둔 분들, 혹은 매달 약간의 현금 흐름이 부족해서 늘 고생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상품일 수 있는데 난 아직은 돈도 여유 있고 시간도 여유 있어 이런 분들은 굳이 또 이걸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제 카페에도 저 따라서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커버드콜에 투자를 하셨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막상 해보니까 나랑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판단을 하시고 매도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시기 전에 반드시 나에게 꼭 필요한 상품인가 라는 고민을 좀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커버드콜을 가지고 에스앤피 오백에 재투자를 했거든요. 그 재투자한 원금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에서 난 수익금 이걸 다 포함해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더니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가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라이즈는 이제 투자한 지 삼 개월 남짓이다. 그런데 수익률이 훨씬 더 좋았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안에 보유하고 있는 구성 종목을 제가 좀 살펴봤거든요. 라이즈는 엔비디아나 마소 같은 기업도 포함되어 있지만 오라클, 인텔, 에이엠디, 버티브 등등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요즘 에이아이 쪽에서 관심받고 있는 핫한 기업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제 성향하고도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면에 에이스 같은 경우는 빅테크 세븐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하고 비슷하게 빅테크 위주로 종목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구성 종목에 따라도 이렇게 수익률 차이가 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고정이냐 타겟이냐 이것에 따라서도 수익률 차이 당연히 날 수 있고요. 이 두 개의 수익률을 딱 놓고 비교하는 건 사실 좀, 어, 맞진 않죠. 투자 시점도 다르고 투자를 했던 방법도 다르니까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한 일 년 정도 제가 커버드콜에 투자를 해보니까 수익도 잘 나고 있고요. 분배금도 매달 따박따박 잘 들어오고요. 그 분배금으로 제가 하고 싶은 투자 또 다른 것들을 투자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재밌고 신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는 분배금은 커버드 콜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로 설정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억이 있다. 그러면 그 일억을 투자해서 연에 십오 퍼센트 정도의 분배금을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커버드 콜에 투자하신다면 십오 퍼센트면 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이걸 우리는 매달 받으니까 십이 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백이십오만 원 정도가 되는데, 분배금은 금융소득이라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이 원천 징수가 됩니다. 세후 실제로 받는 분배금은 약 백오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그때 분배금이 약간씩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매달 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나 정말 행복할 것 같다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어, 요 일억 정도의 투자금이 있으시다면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렇다고 전재산 일억을 커버드콜 하나에 몰빵 하시면 그건 안 되시겠죠. 그리고 투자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처음부터 백만 원 들어온다고? 이 말만 듣고 커버드콜 사시면 안 되잖아요.
처음에는 소액으로 투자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매달 생활비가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빵꾸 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한 천만 원에서 넉넉히 천이백만 원 정도 커버드콜에 투자를 하시면 아마 십만 원 정도의 월 현금 흐름이 들어올 거거든요. 매달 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가 빵꾸가 나서 이걸 메꾸려고, 카드값 메꾸려고 적금과 예금을 깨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차라리 적금과 예금을 지금 깨세요. 지금 깨시고 천천히 이 커버드콜에 투자를 해보시는 거죠. 어차피 내 돈으로 카드값을 메꿀 바에는 차라리 수익이 조금 더디게 나더라도 커버드콜에 돈을 넣어놓고 거기서 나오는 현금 흐름으로 내 돈이 벌어다 준 돈으로 카드값을 메꾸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엄마한테 용돈을 매달 드리고 있는데요. 그 용돈을 제 돈으로 지금까지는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 용돈을 커버드콜 분배금으로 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 한 일억 이천 정도를 일단 다른 계좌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라이즈를 똑같은 그 커버드콜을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미래에셋 계좌에서 커버드콜 투자를 했더니 다음에 받을 배당금을 정확하진 않겠지만 대략적으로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엄마한테 생활비를 이백만 원까지 드리고 싶은데 아직은 살짝 부족한 상황이라서 조금 더 여기에 투자를 해볼 생각이고요. 이렇게 되면 저는 당연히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겠죠. 지금도 금융소득 종합과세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건강보험료도 당연히 추가로 나올 텐데요. 그때 내야 되는 건강보험료까지도 제가 엄마에게 드리는 생활비다. 저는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오히려 엄마한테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십삼 년 전에 재테크에 대한 준비도 전혀 안 돼 있고 돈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던 시절에 나중에 우리 엄마를 내가 책임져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엄마를 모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다 해결이 되고 정리가 되고 이렇게 투자로 엄마한테 용돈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다행입니다. 그냥 엄마가 건강하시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커버드콜 활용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첫째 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거든요. 곧 대학생이 되겠죠. 지금은 한 달에 용돈을 삼만 원 저에게 타가고 있는데 대학생이 되면 아무래도 훨씬 더 많은 용돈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래서 아들이 성인이 되면 오천만 원을 아들에게 증여를 할 생각입니다. 성인 자녀에게는 십 년에 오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가 가능하잖아요. 오천만 원 증여를 해서 그걸로 커버드콜을 사라고 사주겠죠. 그러면 대략 지금 나와 있는 상품들 기준으로는 한 달에 오십오만 원 정도 현금이 들어올 것 같은데 그걸로 용돈을 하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본인이 직접 벌어서 써야겠죠. 이걸 해줄 수 없다면 내 돈으로 계속 아이 용돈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모아놓은 그래도 오천만 원이라는 목돈이 있으면 그 돈을 투자해서 그 돈이 벌어오는 돈으로 용돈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이런 커버드콜 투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투자했던 커버드콜의 수익률, 받았던 분배금 다 말씀드렸고, 이게 아무리 좋아도 맞지 않는 사람이 있다. 내가 과연 이 상품에 대한 니즈가 확실히 있느냐를 고민하시고 투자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도 드려봤고요. 저는 앞으로 이 커버드콜을 엄마 용돈 드리는데 활용할 거고 아들 용돈 주는데 활용할 거다. 그리고 생활비가 조금씩 매달 반복적으로 빵꾸나시는 분들은 내 돈으로 이거 계속 메꾸지 마시고 혹시 가지고 계신 돈이 있다면 그 돈을 활용해서 그 돈이 벌어온 돈으로 충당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도 드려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들어온 분배금으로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분배금만으로 산 거기 때문에 어느덧 받은 분배금이 천팔백팔십만 원 가까이 돼가는 거고, 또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또 수익이 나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에서도 또 분배금이 나오거든요. 너무 재밌잖아요. 이렇게 투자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게 이런 배당금, 분배금인 것 같습니다. 시장이 쭉쭉 올라갈 때는 당연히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가장 기분이 좋지만, 시장이 갑자기 언제 어느 때 조정을 받고 하락할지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럴 때는 지수 투자가 있어야 마음이 좀 편하고, 그럴 때는 또 이렇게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배당주 관련된 이티에프, 커버드 콜 이런 게 있어야 조금은 더 버틸 만한 그런 멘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분배금으로 사고 있는 라이즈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만 원까지만 채울 생각이에요. 이천만 원이 연 이십 퍼센트 수익률이라고 가정하고 이십 년 뒤에 얼마가 되는지 계산해 보니까 삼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가 되고요. 십 년 더 얹어서 삼십 년 뒤에는 무려 십삼억 이천육백팔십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힘이겠죠? 저는 이거 말고도 에스피엘지도 또 있잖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더 이상 노후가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노후가 좀 기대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돈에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마시고 돈의 주인이 되셔서 내 돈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하고 나를 위해서 돈을 벌어올 수 있게 그렇게 삶을 좀 바꿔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재린스 라이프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 카페에서 제가 투자하는 내용들 같이 공유 드리고 있어요. 매주 수익률 탑 파이브 종목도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또 투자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런 것들도 말씀드려서 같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에서 에스피엘지나 아니면 국내 상장된 이런 이티에프들 자동 매수, 소수점 매수 꾸준히 매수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것들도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카페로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커버드콜 투자해서 받은 분배금으로 에스앤피 오백 재투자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시니까 오셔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카페에 오시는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재린스 라이프인 건 재테크 초보들을 위한 카페예요. 저도 엄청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함께 머리를 맞대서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재미있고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수익이 좋을지 이런 것들을 같이 모여서 고민하는 그런 커뮤니티다. 그리고 시장이 어려울 때 함께 버틸 수 있게 서로가 서로의 멘탈을 지켜주는 그런 커뮤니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커버드콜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봤어요. 마음만 먹는다면 내가 직접 일하지 않고도 이렇게 좋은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상품들 나와 있지도 않았고 어, 나와 있다고 해도 또 잘 몰랐잖아요. 오피스텔 사서 월세 받는 게 전부고, 아니면 빌라 같은 거 구입해서 월세 받고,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아파트 이런 걸로 월세를 받으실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전부였었던 세상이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많아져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오피스텔이나 빌라 월세처럼 우리가 뭔가 관리하고 사람을 상대하고 에너지를 들이지 않고도 집안에서 편하게 여러분들이 월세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공부도 좀 더 많이 해보시고 정보도 좀 더 많이 찾아보시고 다양한 경험도 많이 해보시면서 여러분에게 잘 맞는 상품 잘 선택하셔서 미리미리 노후도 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